몇 시야? 8시 23분 2A, 8시 23분 2B. 오케이. 아, 빠지네. 아, 빠졌어요. 네. 좋네요. 너 이번엔 좀 힘을 좀 쓰는 놈이 하나 나오네요. 오케이. 아, 시간이 이 정도 되면 놈이 자주 나와줘야. 네. Good. 정업대에서 나오는 놈. 네, 릴리즈 스틱으로 깨끗하게 풀어주겠습니다. 네.
입질 들어왔는데, 아, 이건 입질 한 층을 보면은 2m 이하예요, 지금. 내려오는 거 보면. 예. 요거는 조금 덜 들어가서 나와서 조금 덜 떨어졌을 때 입질했는데, 이놈은, 네. 이놈도 정업 테스. 아, 간을 보네요. 오케이. 네. 이놈이 예시를 몇 번 줬는데, 예. 고맙다. 아, 예, 움직임이 적음에 반응을 하는 거 보니까 활성도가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놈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움직임보다 정적인 형태에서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한 2m 이하에서 나오는데 움직임이 이거는 나왔나? 나왔는데 안 나왔나? 어디 보자. 살짝 하나 들어갔구만. Thank you. 아, 라인 보기에는 바람도 없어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오케이. 네. 이번에도 괜찮은 씨알에 송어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송어들이 나오는, 아이고, 빠지네, 자동으로. 성향을 보니까 그렇게 움직임이 많은 루어에는 반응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자극을 주지 않고 그냥 폴링 시키는 쪽에서 반응이 더 오는 것 같습니다. 액션을 줘도 아주 작게.
천천히 폴링시키고 있고요. 보름 전에 뒷방울 낚시터에서 마리수 낚시로 재밌는 하루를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17일날 유정에 들어가서 플라이 낚시를 좀 즐겼고요. 보름 만에 다시 뒷방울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보름 전에 비해서 활성도가 좀 떨어져 있네요. 오케이. 그래도 더 들어가질 않아서 라인이 밑에서, 이놈은 완전히 바닥에서 나오는 놈인데 이제는 많이들 내려갔네, 밑으로. 예, 이제부터 볼에 지금을 물고 나왔습니다. 고맙다잉. 이제 날이 추워질수록 폴링 낚시의 진가가 나올 시기입니다. 릴링보다는 활성도가 떨어짐에 따라서 천천히 폴링하는 지금에 반응할 시기가 또 곧 또 돌아옵니다. 오케이, 네. 확실히 많이 내려가 있네. 확실히. 좀 나와봐라. 오케이.
드랙 조금만 재주고요. 괜찮은 씨알의 송어가 나오네요. 자, 오늘은 믿음이 나오나, 이런 릴링. 아이고, 발을 빼주고, 와, 이거는 수컷이네. 수컷이네. 아이고, 씨. 오늘 새로 구입한 클립형 편광 안경을 썼습니다. 괜찮게 보이네요. 뒷방울에서 11일날 낚시를 하면서 편광 안경을 빠뜨려 갖고 잊어버렸는데, 그래서 편광 클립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오케이. 2차 폴링에 나오네 또. 한번 바닥에 떨어졌다가 노드를 들었다 놓을 때 어디로 갔나, 바늘이 어디로 들어갔나 좀 보자. 오케이. 정업이 됐네요. 딱 위턱에 그냥 제대로 박혔네. 고맙다.
아, 바람도 안 불고 그래서 라인 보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확실히 오늘은 송어들이 아주 예민하게 입질하네요. 해 뜨고 난 뒤로는 더 그런 것 같아. 오케이. 예. 중층 이하로 떨어지면서 첫 폴링에 반응하는 놈. 아, 좋습니다. 예, 정확하게 위턱에 정업돼서 나오는 놈. 아래턱으로 찍혔나? 턱이 아니고, 아이고, 야야야. 이리 봐. 아, 위턱이 맞네. 위턱이 맞아. 이제 그 수온이 내려가면서 폴링에 반응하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또 첫 폴링에 반응하네요. 이놈 힘없이 빠져나오냐? 어떻게 나오는 게 힘을 못 쓰냐? 좀 작아서 그렇구나. Thank you. 지금을 폴링시키면서 뒷라인의 변화를 읽고 있습니다. 아, 지금 채비가 떨어지면서 라인을 끌고 들어가는데요. 오케이. 첫 폴링에 가는 놈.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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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몸통에 걸렸다. 이건 몸에 걸렸다. 와, 꼬리에 걸렸네요. 조그만 놈인데 힘이 꼬리에 걸리다 보니까 힘이 좋네. 오, 둘이서 군무를 추네. 뭐야 이건? 한 마리가 아니네? 어떻게 이리 걸렸냐? 어? 운놈의 송어들이 이리 걸렸냐? 뭐 이렇게 걸렸냐? 꼬리도 걸리고. 이리 걸리 없는데? 어? 야, 돌면서 세상에 이런 경우도 있어? 와, 터졌다. 두 마리가 동시에 걸렸어? 아니, 바늘이 하나인데 어떻게 두 마리가 걸렸냐? 어? 바늘은 하나인데 두 마리에 걸렸어? 예, 유니노트로. 이번에는 0.245g짜리 120분의 1온스짜리입니다. 알리에서 구입한 8번 지구 플라이 훅, 여기에 3인치 송어웜. 네, 제가 제일 많이 애용하는 이런 채비입니다. 천천히 폴링시키고 완전히 한겨울에 저수지가 얼음 잡힐 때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인데, 폴링 낚시 천천히 정적인 낚시입니다. 딥 템포. 오케이. 두 번째 폴링의 입질. 이거 완전히 바닥에서 노래요. 오, 이쪽에 정확하게 크기 판 놈. 네. 고맙다. 라인을 좀 보기 위해서 로드를 들고 있습니다.
즐거움이 떨어지면서 라인이 좀 흔들리고 있고요. 그래도 입질이 왔습니다. 네. 입질을 읽어냈습니다. 그래도 꽤나 드랙을 풀어줄 수 있는 힘이 하나 나오네요. 정확하게 위턱에 정업된 놈 이리 와라. 내가 빼줄게. Thank you. 고맙다잉. 완전히 허리가 아파서 게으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천천히 떨어지는 것 같네. 현재 사용하는 지그 헤드는 0.24g짜리 120분의 1온스짜리 지그 헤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떨어지고 있고요. Lift and pull 여유량을 좀 줄여주고요. 한 번 더. 오케이. 두 번째, 두 번 lift and pull에서 받아냈습니다. 완전히 바닥에서 나온 놈들. 네. 이리 나와라. 오케이.